건강과 안전 신체 인식과 감각 자연의 아름다운 장면 놀이 소통 감상 어울림 건강한 생활 안전한 생활 우리나라의 문화예술 다른 나라의 문화예술 문화예술 활동하기 표현 상상하기 문화예술 양유 자연 해변 전통문화 아동관리 자연에서 놀이하기 창의적으로 표현하기 권리 누리기 활기찬 생활 전통의 소중함 안전과 안녕 생각과 느낌 고치기와 만들기 놀이 전시하기 공연하기 경험 떠올리기 자유로운 상상 의미 부여.